오늘 방송할 거는 금속 줄자로 유명한 코메론 방송을 할 거고요. 대표적인 예전에 히든 챔피언이라는 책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대표적인 중소기업이지만 줄자로 지금 뭐 세계에 많이 인정을 받았던 기업입니다. 그래서 올해도 괜찮길래 한번 살펴봤는데 한 8,000원 중반 정도에서 최근에 좀 9,000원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움직이고 있죠. 주간으로는 아직 크게 움직이는 건 아니고 짧게 짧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22,000원까지 21년도에 찍고 나서 하락이 급격하게 뭐 하락한다는 느낌보다는 좀 스무스하게 움직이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럼 뭐 일간으로 보면 계속 뭔가 일단은 상방으로 움직이고는 있죠. 그러면 대표적인 히든 챔피언이었던 코메론 현재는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유동비율은 63%로 뭐 어느 정도는 여유는 있는데 거래량이 조금 떨어지는 부분은 있습니다. 액면가 500원이고 시총 835억, 그 줄자 관련돼서 대부분 매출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PER 5.26, PBR 0.43, 절대저평가 영역에 들어가 있습니다. BPS 21,000원에 대비해서는 한 절반가 정도로 거래가 되고 있고, 배당 250원에 시가 배당률 2.71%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PER 5.배에서는 계속 뭔가 액션은 있었습니다. 액션은 계속 있었고, 매출액이 지금 시총이 835억 정도인데 작년 매출이 827억, 매출액 정도 수준의 시총을 가지고 있죠. 이런 부분을 본다면 매출액 정도에 나오는 게 시총이다 이러면 절대저평가 정도는 맞다고 볼 수 있겠죠. 영업이익은 그래도 100억 이상 가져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부채는 자산 대비해서 자본 총비나 이런 부분을 했을 때 뭐 부채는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영업현금흐름이 조금 21년도에 좋지 않았다가 다시 22년도에 좀 현금 흐름이 많이 돌아왔다. 투자 활동은 계속 하고 있는 부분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률 그래도 20%대 작년에 뭐 18%대이긴 했는데 그래도 20% 가까운 영업이익률을 가지고 있고 순이익도 나쁘지 않습니다. 제조업체 치고는 꽤 높게 가격을 책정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ROE는 8%에서 11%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번 돈을 가지고 활용을 조금 투자 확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조금 필요하지 않나 싶을 정도로 ROE가 낮습니다. 버는 것에 비해서 부채 비율이 10% 미만으로 굉장히 부채는 적은 편으로 되어 있습니다. 좀 아쉬운 부분은 배당 성향이 10%대 중반에서 초반 정도죠. 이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이 회사는 지금 투자 자산이 좀 많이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투자 자산이 있는 편이고 지금도 해외 쪽으로 확장을 하고 있는 중인데 매출액 대비해서 시총은 굉장히 낮은 편이고 그렇다고 급속하게 성장을 할 라인은 아직 보이지는 않지만 해외 사업으로 많이 중국, 베트남 이런 쪽으로 늘리고는 있습니다. 줄자 사업이 82% 정도로 아직은 굉장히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매출 비율을 차지하고 있고 중국, 미국, 베트남, 한국 종속기업이 이렇게 지분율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재무 정보로도 지금 코메론 이거 베트남인 것 같은데 베트남 쪽만 조금 좋지 않은 부분인 것 같고 미국 쪽으로는 좀 괜찮게 수익이 나고 있는 부분들이 있고 줄자 라인 최총으로 따지면 전분기보다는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전분기보다는 떨어지고 있었고 국내 매출에서 미국 쪽이 굉장히 눈에 띄게 많이 올라가고 있는 부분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뭐 시장과 관련돼 가지고는 시장 개척이 매우 높은 곳이 일본 시장이다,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중동은 대부분 수출이고 국내는 60% 정도 점유율을 가지고 있지만 수입 제품들이 유입이 되고 있는 실정이다. 뭐 가격 경쟁이든 어떤 제품 경쟁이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내에 예전에 더 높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좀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21년도에 베트남 공장을 신설을 했고 원가나 경쟁력을 위해서 단가를 좀 낮추겠다.
단가 원가 자체를 좀 낮춰서 뭐 이익을 볼 수도 있겠고요. 생산 실적과 관련해서 줄자 가동률은 가장 많은 매출 차고 있는 줄자는 부산에 83% 정도 가지고 있고, 압연 관련돼서는 34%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압연 쪽으로 좀 올리든지 아니면 줄자를 좀 더 올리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 3분기 정도 치면은 한 전년도보다 조금 미달될 수는 있지만 21년도보다는 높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합계로 토탈로 치면은 3분기 그냥 이제 단순하게 계산을 때려보면 전년도 비슷하거나 아니면 전년도보다는 21년도보다는 좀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주주 상황은 보시는 것처럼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주당 순이익이 3분기에 1,300원 정도 나왔죠. 그러면 주당 순이익은 전년도보다는 나은 것 같고 전년도까지는 조금 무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 700원 정도 나온다고 치면 한 2,000원 정도 나오겠네요. 주당 순이익이 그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작년보다는 좋을 것 같고, 21년도 맥스를 찍고 하락을 하고 있는데 하락 대비해서는 크게 회사에 뭔가 문제가 크게 있지는 않았던 걸로 보입니다. 그냥 단순히 주가가 조금 많이 떨어진 것 같고, 현금 흐름이 전년 대비해서 좀 올라간 부분이 있고, 전년도에는 유형자산을 좀 많이 처분을 한 게 있는데 올해는 또 투자한 게 좀 있어 보입니다. 단기금융상품의 감소가 좀 크게 눈에 보이네요. 뭐 취득도 한 것도 있고 재무활동으로는 많이 감소되어 있습니다. 일단 현금을 전년도 대비해서는 현금이 조금 많이 절반 정도로 줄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일단 투자 활동으로 좀 쓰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 같고요. 일단 금융자산 같은 경우에는 일단 번 돈을 가지고 뭐 사모 전환, 투자조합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 가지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일단 기말 평가로 치면은 뭐 괜찮게 투자를 했다 이렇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뭐 중간에 매도한 것도 있고 한데, 일단 절대저평가 구간에 들어온 거는 맞고, 뭐 전년 대비해서 떨어지는 부분도 없고, 시총 대비 매출액을 따져보면 굉장히 싸게 나오는 부분이 있죠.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어느 정도는 이 회사에 관심을 줘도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 단지 아쉬운 점은 투자자산에 대비해서 배당에 대해서는 조금 아쉽게 주는 편이 있고, 배당 성향이 아직은 이 회사는 성장을 좀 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배당보다는 회사 성장을 좀 더 올리겠다. 그러면 그 성장이 어느 정도 될 것이냐, 이런 부분을 관심 있게 보는 편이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됩니다. 배당이 만약에 좀 좋았다 그러면 주주 정책을 좀 펼치고 자사주 매입을 해서 소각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도 조금 생각을 해줘도 되지 않을까. 매출액 대비해서 굉장히 시총 생각해 보면 많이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보여줄 수 있겠습니다. 뭐 PER나 PBR로 봐도 절대 저평가 구간에 들어오는 건 맞고요. 최근 주가가 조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한번 관심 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뭐 월간으로 보면은 최근에 조금 하락을 멈추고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런 기업들은 갑자기 오른다기보다는 좀 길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부분을 염두를 한번 해두시고 최대한 싸게 매입을 하는 걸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기간이 길죠. 오르락 내리락 하는 부분들이 텀이 길기 때문에 해외 매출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꾸준히 관심 있게 보시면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이렇게 마치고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